진짜 로렌이라는 금융 소외충의 재기를 돕는 왁구대장 봉준. 정말 오랫동안 보면서 사람들의 재능을 파악하고 빛내주게 해주는 역할을 정말 잘하시는 듯. 누가 보면 진짜 봉준이가 사람 한 명 구한 줄 알겠다? 진짜 그건 니가다. 진짜 그건 니가가 아니라 그건 너 때문에 봉준이가 더 욕먹는 거야. 봉준이 팬들이. 병신들아. 아유 씨발 정신 차려라. 진짜 너 때문에 욕먹는 거야. 봉키들이 진짜. 나 같은 팬만 있어야 돼. 봉준이는 깔 때 까고 씨발 진짜. 아우 존나 진짜 개꼴 보기 싫네 씨발 거. 봉준이가 잘못하면 좀 까고 뭐만 하면 무한찬양 개새끼들. 아우 좀 역겹긴 하네 진짜.
저거 인방 깰라야 만상 받으려고 억지 칭찬하는 거야.
맞아? 아닌 것 같은데? <laughs> 진짜 같은데?